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콘텐츠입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 오늘 어떤 소식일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는 오랜 시간 동안 한국 예능 프로그램 중에서도 큰 사랑을 받아온 프로그램으로 다양한 가수들이 전설적인 곡들을 리메이크하여 무대에서 선보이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각 가수들이 자신만의 감성과 해석을 담아 전하는 무대로 매회 감동적인 순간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가수 김다현은 최근 방송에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녀는 불후의 명곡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특유의 감성을 바탕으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김다현은 전설적인 곡을 자신의 스타일로 완벽히 소화하며 단순히 음악적 실력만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깊은 감동을 전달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김다현이 부른 한 소절은 프로그램의 상징적인 존재인 엠씨 신동엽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신동엽은 김다현이 부른 한 소절만으로 내 마음에 깊이 와닿았다며 감동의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이는 다현의 노래가 단순히 뛰어난 음역이나 기술에 그치지 않고 감정적인 공감대를 형성하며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까지 다가갔기 때문입니다. 김다현은 그녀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진지한 무대 매너로 관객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으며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또 한 번 자신의 진가를 발휘했습니다. 그녀는 노래를 부를 때 단순히 곡을 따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을 온전히 표현하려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적 체험을 넘어 관객들에게 감동적이고 깊은 울림을 주는 특별한 순간으로 다가갔습니다. 다현의 무대는 마치 전설적인 가수들이 자신들의 이야기를 전하듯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평소 웃음과 유머로 유명한 엠씨 신동엽조차도 김다현의 무대에서는 한층 진지하고 감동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김다현의 노래 한 소절에 마음 깊이 와닿았다며 눈물을 흘렸고 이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특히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신동엽이 눈물을 흘린 이유는 김다현의 무대가 전한 진심 어린 감동이 그녀의 마음에 깊게 스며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 완성도를 넘어 무대 위에서 표현되는 감정과 진심이 더해져 더욱 큰 의미를 전달했습니다. 신동엽은 엠씨로서 프로그램에 출연한 것을 넘어 음악과 감정에 진심으로 반응하는 관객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이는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이 가진 진정성과 의미를 다시 한번 확고히 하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이천팔 년에 첫 방송을 시작한 불후의 명곡은 그동안 수많은 전설적인 무대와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내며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온 프로그램입니다. 최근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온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이 십오 년 만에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십오 년 동안 수많은 가수들과 감동적인 무대들이 이어져 왔지만 김다현의 이번 출연은 이 프로그램의 마지막 장을 장식하는 무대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큰 의미를 담고 있었으며 불후의 명곡이 만들어낸 예술적 유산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가수들이 전설적인 곡들을 부르며 각자의 해석을 더해왔던 시간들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 추억은 오래도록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을 것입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불후의 명곡의 마지막을 장식하며 이 프로그램이 지닌 진정성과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불후의 명곡이 종영되면서 우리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쌓아온 추억과 감동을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방송에서 엠씨 신동엽이 눈물을 보인 장면은 불후의 명곡이 단순한 노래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을 울리는 예술적 경험을 제공해왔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불후의 명곡이 음악을 통해 시청자와 출연자 모두에게 깊은 공감을 전한 프로그램임을 다시금 확인시켜 준 순간이었습니다. 그녀가 선보인 무대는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곡에 대한 깊은 해석과 진정성이 담겨 있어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두고 정말 최고의 마무리였다, 김다현의 목소리가 마음을 치유해줬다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편 음악 전문 매체들은 불후의 명곡이 남긴 유산에 대해 집중적으로 보도하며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전설의 노래를 재조명한 것을 넘어 새로운 세대와 과거를 음악으로 잇는 다리가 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더불어 프로그램이 재능 있는 젊은 가수들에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음을 강조하며 김다현과 같은 출연자의 성공적인 발자취를 조명하기도 했습니다. 김다현의 무대를 지켜본 한 언론 관계자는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음악에 자신만의 색깔과 해석을 담아 감동을 전하는 법을 알고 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프로그램 종영 후에도 그녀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으며 팬들은 그녀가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무대와 도전에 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불후의 명곡은 막을 내렸지만 이 프로그램이 남긴 수많은 감동적인 무대와 이야기는 음악 팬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또한 김다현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불후의 명곡을 통해 얻은 경험과 영감은 앞으로의 음악 여정에서 큰 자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은 그녀와 함께 불후의 명곡이 남긴 감동을 간직하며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가수 김다현이 학업과 다른 중요한 일정으로 인해 한일 톱텐쇼에서 하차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김다현의 활기 넘치는 무대와 노래를 사랑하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지만 사실과는 조금 다릅니다. 김다현에 따르면 그녀는 프로그램에서 완전히 하차하는 것이 아니라 다가오는 방송에서 단 한 회차만 불참할 예정입니다. 이는 그녀가 재학 중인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의 기말고사 준비 때문입니다. 이번 학기에 치러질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김다현은 일정을 잠시 조정하며 학업에 집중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김다현은 현재 인기 있는 젊은 가수 중 한 명으로 가수 활동뿐만 아니라 학업에도 꾸준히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미 음악 분야에서 많은 성과를 거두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학업을 포기할 생각이 전혀 없음을 항상 강조해왔습니다. 김다현은 지식과 문화적 교양을 쌓는 것이 노래 실력만큼이나 중요하며 이는 자신을 더 성숙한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데 밑거름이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녀가 예술 활동과 학업을 균형 있게 병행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선배 가수 나훈아는 귀중한 조언을 전해주었습니다. 나훈아는 김다현에게 열정을 유지하면서도 삶의 균형을 잃지 않도록 일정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오랜 경력을 가진 나훈아 선배의 이러한 조언은 김다현에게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 연예계에 입문한 그녀에게는 더욱 값진 조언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최근 김다현의 한일 톱텐쇼 불참 소식에 대해 팬들은 우려를 표했지만 이번 불참은 시험 준비를 위해 계획된 것이며 시험이 끝난 후 그녀는 곧 프로그램에 복귀할 예정입니다. 제작진 역시 이를 확인하며 김다현이 시험 후 순조롭게 복귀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의 하차설에 대한 궁금증은 일부 해소되었으며 그녀가 보여준 책임감과 성숙한 태도 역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학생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김다현은 가수와 학생으로서의 역할을 모두 충실히 해내며 많은 젊은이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학업 외에도 다양한 취미 활동을 통해 지속적으로 자기 개발에 힘쓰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술고등학교에서 배운 음악적 기술에 그치지 않고 작곡과 악기 연주에도 관심을 기울이며 음악가로서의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그녀의 모습은 팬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